필리핀은 호불호가 갈리는 국가지만 많은 사람들이 선호하는 나라이기도 합니다. 오늘은 필리핀 이민 생활의 장점들에 대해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필리핀의 가장 큰 장점은 저렴한 인건비입니다. 한국에서는 높은 인건비 때문에 운전기사나 가정부를 고용하기 어렵지만 필리핀에서는 비교적 적은 비용으로 가능합니다. 대부분의 한국인 가정에는 나이트 운전기사와 아테 가정부 또는 야야보모가 있습니다. 야야는 주로 육아를 담당하며 아테는 청소, 빨래, 요리, 설거지 등의 집안일을, 나이트는 심한 교통체증 속에서 운전을 담당합니다. 심지어 반려견 산책이나 개인 비서 업무까지도 아테가 담당합니다. 메트로 마닐라 기준으로 아테 가정부의 평균 월급은 한화로 10만원 조금 넘는 수준이며 운전기사나 다른 도우미들도 비슷한 수준입니다. 특별한 기술이 없더라도 이 정도 비용으로 손가락만 까딱하면 되는 환경에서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필리핀의 또 다른 장점은 연령에 대한 자유로움입니다. 한국에서는 나이에 맞는 행동과 생각을 해야 하고 타인의 시선을 신경 써야 하지만 필리핀에서는 나이에 대한 생각을 어느 정도 내려놓고 살기 쉽습니다. 필리핀 사람들은 나이를 크게 신경 쓰지 않으며 나이에 맞지 않는 행동과 라이프 스타일을 가져도 누구도 뭐라 하지 않는 분위기입니다. 취미생활 면에서도 장점이 많습니다. 골프는 한국에 비해 그린피와 연습장 가격이 매우 저렴하고 마사지도 시간당 7,200원 1만 5,000원 정도로 매우 경제적입니다. 또한 필리핀의 바다는 스쿠버 다이빙을 즐기기에 최적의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필리핀의 또 다른 특징은 경쟁이 없다는 점입니다. 한국이 치열한 경쟁을 통해 선진국 반열에 올랐다면 필리핀 사람들은 여유롭고 느긋한 마인드로 살아갑니다. 이는 기후나 민족성 등 여러 이유가 있지만 경쟁 의식이 없다는 것이 주된 이유로 보입니다. 물론 이러한 환경에 동화될 수 있다는 위험도 있지만 오히려 이를 기회로 삼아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는 환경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는 12년간 필리핀에서 살아온 한 남성의 관점에서 본 필리핀 이민 생활의 장점들입니다.